Heartbreak really turned me to a fiend.
To a fiend.
I'ma come up and I'm bringing on my team.
Bringing on my team.
We gon' blaze and we ain't making it a scene.
Nah.
Damn dog, why you frontin' on my dreams?
On my dreams.
Heartbreak really turned me to a fiend.
Fucking fiend.
I'ma come up and I'm bringing on my team. We gon' blaze and we ain't making it a scene.
Nah.
Damn dog, why you frontin' on my
안녕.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카이가 드디어 왔습니다. 원래도 엄청 사고 싶었었는데 후쿠오카 resellshop에서 이제 진열되어 있는 사카이 실물을 보고 나서 진짜 더욱더욱 더 참을 수가 없게 되고 사고 싶었던 제품을 이제 응모도 못했으니까 바로 그 다음날에 리셀로 구입을 해서 직거래로 이렇게 바로 가져왔습니다. 짜잔. 한남동 꼼데가르송 당첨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꼼데가르송 쇼핑백에 딱 공수를 해왔습니다. 그럼 바로 꺼내볼게요. 주주주준 쭈쭈준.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옆에 이렇게 나이키, 여기서 끊겼네? 여기 아이크 이거랑 여기 NI 이렇게 합쳐가지고 나이키가 따로따로 되어 있고, 바로 열게 되면은 아까 뜯어봐가지고 사실은 두두둔 뚠뚠뚠 두두둔 뚠뚠뚠 와플 데이브레이크란 모델이랑 LDV라는 모델이랑 합친 나이키 사카이 콜라보 모델입니다. 저는 이제 이게 이번에 컬러가 노초랑 파빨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는 파란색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제가 입는 코디에 여러 가지에 다 잘 어우러지도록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발을 260에 신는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너무 또 타이트하게 신는 것보다 여유롭게 신는 게 더 이쁘고, 원래도 oversizing 하는 걸 좋아해서 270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반스같이 너무 oversizing 하게 되면은 신발 모양 자체가 약간 쭈그러질 것 같아서 적당하게 반업에서 1업 정도 oversizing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디테일 설명드릴 게 많은 게 이렇게 스우시 두 개가 겹쳐져 있고, 옆에는 파란색 mesh 재질에 빨간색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또 두 가지 재질이 또 혼합되어 있고, 앞에 보시면은 흰색 끈과 회색 끈 두 가지 끈이 같이 묶여져 있어요. 진짜 이 흰색하고 회색 끈 섞인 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옆 라인이 진짜 이쁘다고 생각을 했다면은 실물로 봤을 때는 이 앞에 끈 묶은 게 너무 이뻤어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혀가 나이키라는 혀 하나랑 나이키 사카이가 쓰여있는 혀 두 개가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진짜 이 디테일도 너무 이쁘고 옆에 이렇게 뒤꿈치가 튀어나와 있고 뒤에 heel tab에는 나이키 사카이 콜라보 로고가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그냥 와이드 슬랙스에다가 딱 덮여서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조거 팬츠에 신어서 이제 신발이 다 보이게 신어도 이쁠 것 같고 여름이니까 이제 컬러감도 파란색에서 시원하게 반바지랑 매칭을 해서 입어도 진짜 이쁠 것 같아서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기대를 많이 하게 되다 보면은 실망도 조금 약간 있는 법인데 이거는 진짜 실망 제로 제로. 진짜 너무 이뻐요. 사이즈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이 제품이 이제 270 사이즈, 이 제품이 이번에 구매한 반스 280 사이즈인데 크기가 거의 비슷해요. 이게 뒤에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발이 약간 좀 너무 oversizing을 하게 되면은 발이 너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크게는 1.5업까지는 괜찮지만 되도록이면 딱 1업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비싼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프화이트 프레스토라든지 오프화이트 포스라든지 아니면은 마르지엘라 타비 스니커즈라든지 이제 요즘에 구매한 조금 가격대가 나가는 신발들 중에서 딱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제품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이런 컬러감 있는 신발을 사서 그런지 약간 좀 떨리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같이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진짜 무채색 같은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신발에 포인트를 주게 되면은 어느 룩에나 또 어울리거든요. 진짜 아직 신고 나간지 않았지만 진짜 빨리 신고 나가서 코디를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깔창 같은 경우에도 나이키 사카이 콜라보 로고가 프린팅 되어 있으니까 이제 이 로고가 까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투명 매니큐어 발라서 보존해 주시는 것도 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제품이 메쉬 재질이기도 하고 여름이기도 하니까 이번 여름을 강타할 이제 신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이제 좀 있으면 5월 30일이 되면은 나이키하고 사카이하고 콜라보하는 블레이저 제품도 다 나오는데 그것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근데 저는 이 제품이 조금 더 제 취향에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